예, 잘 쉬셨습니까? 계속 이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계정과 계정기입의 방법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계정이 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계정이란 거래의 성격을 이해하기 쉽게 표시하고 명확하게 기록하기 위하여 같은 종류 및 같은 성질을 가진 것을 항목별로 나누어 미리 정해놓은 고유 명칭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거 생략하고 그냥 바로 뭐 자산 계정, 부채 계정, 잔보 계정 이런 것들을 배웠잖아요. 예, 그래서 그 거래 내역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고유 명칭, 그걸 우리가 계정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이미 공부했지만 뭐 현금 계정, 외상매출금 계정, 뭐 차입금 계정 이런 것들이 다 계정이고요. 이런 거를 우리가 계정 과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계정은 자산, 부채, 자본, 자, 재무상태표 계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그 다음에 수익비용은 손익계산서 계정이라고 하죠. 속하는 계정으로 분류가 되고요. 자, 재무상태표에 기록되는 자산, 부채, 자본에 속하는 계정을 재무상태표 계정이라고 하고, 자, 자산, 재무상태표에 관련된 건 자산 계정, 부채 계정, 자본 계정, 이걸 재무상태표 계정이라고 하죠. 손익계산서 계정은 자, 비용 계정, 수익 계정, 이건 손익계산서 계정이라고 부릅니다. 자, 계정이 뭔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거기 그림이 나와 있는데, 자, 재무상태표 계정은 자, 자산 계정, 부채 계정, 자본 계정 이미 다 아는 내용입니다. 자, 자산은 뭐 현금, 외상매출금, 미수금 이런 것들이 다 자산이겠죠. 부채는 외상매입금, 미지급금, 차입금, 이런 것들이 부채고, 자본에는 자, 회계 2급에서는 자본이 곧 자본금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계정은 수익 계정하고 비용 계정으로 나눈다. 그래서 수익 계정은 상품 매출, 뭐 수수료 수익, 이자 수익, 뭐 배당금 수익 이런 것들이 수익 계정이고요. 자, 비용 계정은 급여, 임차료, 퇴직급여, 뭐 이자 비용, 접대비, 복리후생비 이런 것들이 다 비용 계정이죠. 자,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한번 다시 점검해 본 겁니다. 자, 계정의 기입 방법인데요. 자, 그림을 보면서 그냥 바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리가 자산 증가는 어디 있어요? 차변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자산 계정은 차변의 증가를 기록하고요. 자산이 감소하면 대변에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자산의 증가 차변에 기록하고 대변의 감소를 기록한다. 그러면 증가가 먼저고 감소가 나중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500원의 증가가 있었고요. 자산 증가가. 자, 200원이 감소했어요. 그러면 잔액이 얼마나 남습니까? 300이 남죠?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요 잔액은 마지막에 얼로 보고된다? 재무상태표 차변에 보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재무상태표 차변에 뭘 적는다고 그랬습니까? 자산을 적는다고 그랬는데 요 잔액이 요로 보고가 되는 겁니다. 이 자산 계정은 무수히 많죠. 자, 그거를 그냥 하나의 계정으로 지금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잔액이 자산의 여러 뭐 외상매출금도 있고 받은어음도 있고 미수금도 있고 이런 자산의 잔액들이 다 어디로 보여요? 예, 재무상태표 차변으로 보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부채 계정 볼까요? 자, 부채 기입하는 방법 반대죠. 부채는 대변이 증가고요. 차변이 감소입니다. 그래서 부채가 700원이 증가가 됐고 이번 연도에 자, 200원을 갚았어요. 그럼 200원이 줄어들었죠? 그럼 얼마의 잔액이 생깁니까? 잔액은 500원이 생기죠. 그럼 요 잔액은 재무상태표 대변으로 이렇게 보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채는 대변이다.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자본도 부채랑 똑같습니다. 자, 자본의 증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대변이라고 그랬고요. 자본이 감소하는 건 차변이죠. 자, 그래서 증가해서 감소를 빼면 그게 잔액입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800원이었는데, 자, 100원이 감소했어요. 자본이 감소했어요. 그러면 잔액은 얼마다? 700원이 잔액이 될 거고, 요 700원이 재무상태표 대변에 기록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면, 자, 재무상태표의 차변에는 자산이, 자, 요 자산이 기록되는데, 요거는 자산 계정의 요 각각의 자산 계정의 잔액이 요로 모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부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부채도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여러 가지 부채의 잔액들을 다 모아가지고 어디로 보낸다? 재무상태표 대변으로 보내는 거죠. 자본도 마찬가지. 자본의 잔액을 어디로 보낸다? 재무상태표 대변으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요게 딱 합산을 해보면 요게 딱 일치가 돼야 되죠. 자, 그걸 뭐라 그랬죠? 대차 평균의 원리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거를 좀 이렇게 어떤 흐름으로 정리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손익계산서 계정입니다. 뭐 비슷한 개념이에요. 자, 손익계정은 일단 먼저 비용부터 보면 비용의 기입 방법은 비용 계정이 있겠죠. 뭐 비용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뭐 접대비도 있고 기부금도 있고 복리후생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비용이 발생하면 어디에 기록합니까? 차변에 기록하죠. 아까 말씀을 안 드렸지만 비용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비용이 없어지는 경우, 소멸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잘 발생되지 않아서 설명을 안 드렸는데, 자, 비용이 발생하면 차변, 자, 비용이 소멸하면 대변에 기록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비용이 600원이 발생했는데 이 중에 100원이 소멸됐어요.
자, 그러면 잔액은 얼마가 됩니까? 500원이 될 거고요. 자, 이 500원은 손익계산서 어디로 갑니까? 차변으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비용이 손익계산서 차변에 보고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수익 계정은 반대겠죠. 자, 수익의 발생은 어딥니까? 대변이 되는 거고요. 자, 수익이 소멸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러면 차변에 적어야 되죠. 그러면 자, 수익 발생은 800원이었는데 200원이 소멸했어요. 그럼 잔액이 얼마입니까? 600원이 되겠죠. 그럼 이 잔액이 손익계산서 어디에? 대변에 보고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정리를 해보면, 자, 손익계산서의 비용 발생과 비용 감소를 줄이면, 자, 그게 잔액이 될 거고, 그 잔액이 손익계산서 차변에 기록이 되는 거죠. 수익은 반대로, 자, 수익의 발생, 수익의 증가가 대변이고 수익의 감소가 차변이죠. 그럼 요 잔액이, 자, 손익계산서 대변에 기록되죠. 그래서 수익이 많았느냐, 비용이 많았느냐 비교해가지고 수익이 많았으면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자, 비용이 많았으면 당기 순손실이 발생한다는 거 이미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개와 전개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처음에 회계의 순환 과정의 첫 번째가 거래가 발생하면 이 거래를 인식해서 최초로 기록하는 장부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분개장이라고 그랬고요. 자, 이 분개장에다가 기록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분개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개장은요, 특징이 뭐냐면, 거래가 발생한 시간 순서대로 기록한 게 분개장이에요. 자, 그런데, 자, 이런 시간 순서대로 기록하는 분개장도 필요하지만 각 계정별로 또 관리가 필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자, 현금이라는 거를 기록, 어떤 관리를 별도로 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 야, 지금 현금이 얼마 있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자, 이렇게 분개장만 기록을 했다면 이렇게 해야 되죠. 현금 계정만 다 분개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 중에서 현금만 다 찾는 겁니다. 차변에 있는 현금을 다 찾아요. 그럼 차변에 현금이 있다는 얘기는 현금이 들어왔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있는 현금을 다 찾아가지고 뺍니다. 그럼 대변에 현금이 있다는 얘기는 현금이 감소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러면 현금 들어온 거에서 현금 나간 걸 빼면은 그 차액이 현금 잔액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지금 얼마 있어? 분개장만 기록해 놨다면, 자, 차변에 있는 현금 계정 다 더하고 대변에 있는 현금 계정을 다 더해서 빼면은 그 잔액이 지금 현금 잔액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답할 수도 있고요. 또 두 번째 방법은 뭐예요? 장부를 보지 않고, 분개장을 보지 않고, 자, 금고로 빨리 뛰어가서 금고문을 연 다음에 현금이 얼마인지 세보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분개된 내용을 각 계정별로 따로 또 기록을 합니다. 그거를 우리가 기록하는 장부를 총계정 원장이라고 그래요. 자, 모든 계정을 모아놨다고 해서 총계정 원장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총계정 원장에다가 이 분개된 내용을 다시 옮기는데, 계정별로 옮기는데, 이 옮기는 걸 뭐라 그러냐면 전기한다고 그래요. 전기. 그래서 자, 거래가 발생하면 분개하고 뭐 한다? 전기한다고 그럽니다. 자, 분개장에 분개하고 총계정 원장에다가 전기한다. 예, 여기까지를 우리가 또 살펴볼 겁니다. 자, 그래서 분개란 회계상의 거래를 차변 요소와 대변 요소로 분류를 하고 그 과목과 금액을 결정하는 절차를 분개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내용을 읽어보시고요. 자, 분개 절차 뭐 이렇게 쭉 1번, 2번, 3번이 있는데, 자, 그림으로 볼까요? 거래가 발생하면 거래를 분석해서, 자, 자산의 증가는 차변에, 자산의 감소는 대변에, 이런 걸 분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맞는 계정을 설정하고요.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금액을 확정하면, 예, 이게 분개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분개된 거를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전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자, 분개된 각 해당 원장에 옮겨 적는 거, 각 계정별로 옮겨 적는 거를 전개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예, 나머지 내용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전개 절차는 1번부터 4번인데 그냥 읽어보시고, 예, 여기서 그냥 예제를 통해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요. 자, 동국물산은 X1년 7월 1일 날 비품을 구입하고, 자, 비품을 구입했어요. 그러면 이제는 요렇게만 분석을 했잖아. 아, 비품을 샀으니까 비품 자산이잖아요. 그러면 자산 증가, 차변이죠. 그러니까 차변의 자산 증가, 어떤 자산이었죠? 비품이라는 자산이 증가한 거죠. 그 다음에 대변에는 이걸 현금으로 지급을 했으니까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했네요. 그럼 자산 감소 대변. 자, 구체적으로 어떤 자산이에요? 네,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한 거죠. 자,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계정을 써서 기록을 할 거예요. 그거를 우리는 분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차변에 비품을 사왔으니까 비품이라는 자산이 증가했죠. 그럼 차변에 뭐라 그런다? 비품 이렇게 쓰고요. 금액도 옆에다 써주는 겁니다. 금액이 얼마입니까? 100만 원이죠. 그럼 100만 원 이렇게 적어요. 차변에. 대변에 현금이 감소했잖아요. 그럼 현금 구체적인 계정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금액은 얼마? 100만 원. 그래서 이게 항상 어떻게 돼요? 일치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거를 뭐라 그러죠? 대차 평균의 원리라고 합니다. 이거를 우리는 지금 뭐 한 겁니까? 날짜별로 분개장에다가 분개를 하는 거예요. 이걸 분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분개를 하면 각 계정에다 옮겨 적는데 그걸 뭐라 그런다고 그랬죠? 전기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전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계정을 만들어 놓고요. 해당하는 데다 옮겨 적는 겁니다. 자, 그럼 비품 계정에다가 옮기는데, 자, 어떻게 옮기냐면 그 계정이 차변했으면 차변에 옮기고 대변했으면 대변에 옮기는 겁니다. 그럼 비품 계정, 자, 지금 비품이 차변에 있잖아요. 그럼 비품 계정 차변에다 옮기는 거죠. 자, 그리고 먼저 날짜 써주고요. 거래일자 써주고, 그 다음에 계정은 상대편 계정을 적어줘야 돼요. 상대편 계정이 뭐죠? 현금이죠. 현금 주고 샀잖아요. 그러니까 상대편 계정 써준다. 자, 그리고 이게 계정이 두 개 이상이면요, 제좌라는 말도 씁니다. 상대편 모든 계정, 이런 뜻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 상대편 계정이 현금이니까 현금 써주고, 자, 금액은 상대편 금액을 써주는 게 아니라 자기 금액을 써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똑같으니까 뭐 이거 쓰든 저거 쓰든 차이가 없지만, 이게 계정이 여러 가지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자, 상대편 계정을 써주되 금액은 자기 금액을 써준다라는 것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비품 계정은 전기를 했고요. 자, 현금 계정 전기해 볼게요. 자, 현금 계정 란에다가, 자, 그 계정이 옮기고자 하는 계정이 차변했으면 차변에 적고 대변했으면 대변에 적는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대변에 있으니까 현금 계정 대변에 적어야죠. 자, 대변에 적을 때 계정은 상대편 계정을 적는다 그랬죠. 그래서 상대편 계정 비품 이렇게 하고요. 이거 밑에 들어가 있는데 옆에다 쓸게요. 자, 금액은 자기 금액을 쓴다고 그랬어요. 여기는 어차피 똑같지만 자기 금액을 써준다. 자, 이게 지금 뭐 한 겁니까? 전기한 거예요. 전기. 자, 그래서 항상 회계기간 중에는 이렇게 거래가 발생하면 분개장에다 분개해 놓고, 자, 그 분개된 내용을 각 계정에다 옮기는데, 자, 그걸 전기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분개장, 총계장, 원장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런 걸 회계장부라고 하고요. 회계장부의 뜻을 한번 볼까? 기업 경영활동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를 체계적으로 기록 계산하는 장소를 말한다. 우리는 단식부기로 하지 않고 복식부기라는 걸 하잖아요. 그래서 복식부기는 모든 계정을 기록 관리하죠. 자, 그래서 거기다 기록하는 장소를 뭐라 그런다? 회계장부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 북스라고 돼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게 영어로서는 이게 장부란 뜻입니다. 북이. 자, 그래서 장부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자, 장부의 기능 그냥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장부의 종류가 이제 가끔 시험에 나오기도 하는데, 자, 장부의 종류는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공간이 조금 없는데요. 자, 여기다가 이용을 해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갈게요. 자, 장부는요.
크게 주요부가 있어요. 주요부. 자, 줄임말입니다. 주요장부 그런 뜻입니다. 주요부. 그 다음에 보조부가 있어요. 보조부. 보조장부 그런 뜻이죠. 자, 크게 장부는 주요 장부하고 보조장부가 있습니다. 자, 주요 장부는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분계장. 우리가 해봤죠? 분계장. 그리고 총계정 원장. 자, 분계장에는 분계를 하는 거고요. 자, 총계정 원장에는 전기를 하는 거죠. 아, 총계정 원장입니다. 원자가 빠졌네요. 자, 총계정 원장. 자, 그래서 주요 장부는 분계장하고 총계정 원장 두 가지고요. 자, 보조부는 이 주요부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보조부에도 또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보조 원장이 있고요. 보조 원장이 있고, 그 다음에 보조 기입장이 있어요. 보조 기입장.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는 총계정 원장이라고 그랬고요. 요 분계장은요, 예, 다른 말로 원시기입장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원시기입장. 좀 이해를 좀 쉽게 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원시기입장, 분계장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런다? 원시기입장이라고 하는데요. 자, 제가 무슨 말씀 드릴 거냐면 이 분계장을 보충해 주는 게 보조기입장이에요. 요거를 보충해 주는 게 뭐라고요? 보조기입장이라고 하고요. 총계정 원장을 보충해 주는 게 이 보조원장입니다. 자, 그러면 보조원장은요, 뭐뭐가 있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매출처 원장, 매출처 원장. 자, 여기는 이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 주는 거니까 원장이라는 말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매출처 원장 있고요. 두 번째가 매입처 원장, 보조 원장입니다. 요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 주는 거예요. 자, 매입처 원장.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상품 재고장. 이건 원장이라는 말을 쓰지 않는데 보조 원장입니다. 상품 재고장. 자, 요 세 가지만 좀 기억을 하세요. 뭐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요 세 가지만 기록을 하고, 자, 이건 원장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총계정 원장을 보조해 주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상품 재고장은 원장이라는 말을 쓰지 않지만 요건 보조 원장에 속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좀 기억을 해주세요. 상품 재고장은 보조 원장이다. 자, 그리고 보조기입장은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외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거꾸로 이 보조 원장을 기억을 해놓으면 나머지는 다 보조기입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보조기입장은요, 주로 뒤에 출납장이라는 말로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출납장, 그 다음에 무슨 무슨 기입장.
자, 이런 것들은 다 보조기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뭐 현금 출납장, 당좌예금 출납장 다 보조기입장이고요. 분개장을 보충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받으러 온 기입장, 뭐 지급어음 기입장 이런 것들 다 보조기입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장부의 체계를 물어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많이 헷갈립니다. 보조원장하고 보조기입장하고. 그러니까 차라리 보조원장 세 가지 중에 이것 뭐 굳이 외울 필요 없죠. 매출처 원장, 매입처 원장, 원장이니까 상품 재고장만 보조원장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객관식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장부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렸고요. 여기 있는, 여기 정리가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장부는 주요 장부하고 보조 장부로 나누고, 자, 주요 장부는 분개장하고 총계정 원장을 주요 장부라고 한다. 그 다음에 보조부는 보조 원장, 보조 기입장으로 구분되는데, 자, 보조 원장 세 가지, 매출처 원장, 매입처 원장, 그 다음에 상품 재고장, 요것만 기억을 하시라고 그랬죠. 그리고 나머지는 보조 기입장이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보조장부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거래 기장 순서가 나와 있는데, 첫 번째가 거래가 발생하면 자, 분개장에다 최초로 기록하는데 이걸 뭐라 그랬죠? 분개한다고 그랬고요. 자, 이 분개된 내용을 다시 총계정 원장에다 기록을 하는데, 옮기는데 이걸 뭐라 한다? 전기한다고 그랬죠. 전기에. 그래서 분개장하고 총계정 원장이 주요 장부가 되고요. 자, 나머지들은 보조 장부가 되겠죠. 자, 이거 이렇게 회계기간 동안에 기록을 빠짐없이 기록을 잘 해놨다면 이걸 가지고 뭘 합니까? 결산이라는 걸 하고요. 이 결산을 통해서 이제 뭘 최종적으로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를 만든다는 거죠. 자, 이런 순서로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요 총계정원장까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전표 얘기가 나오는데 요건 그냥 간단히 설명만 드리고 갈게요. 우리가 거래가 발생하면 자, 최초로 기록하는 장부가 뭐라 그랬죠? 분개장이라고 그랬고요. 이 분개장에다 기록하는 행위를 뭐라 그랬죠? 분개한다고 그랬어요. 자, 그랬죠? 자, 그런데 이 분개장에다가 기록을 하는 게 원칙인데, 자, 분개장도 장부잖아요. 장부니까 책처럼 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이게 이제 회계 담당자가 한 명이라면 분개장을 혼자 쓰면 되니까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규모가 커지면은 이 거래를 기록하는 사람이 뭐 2명 이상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 이 분개장은 한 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나눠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럼 한 사람이 기록을 하고 있으면 한 사람은 놀아야 되는 거죠.
자, 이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어떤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밝힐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요런 문제점을, 분개장에 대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안된 게 전표라는 겁니다. 전표는 뭐냐면, 자, 이런 종이에다가 차변, 대변 나눠져 있어요. 그럼 여기다 분개를 하시는 거죠. 그리고 위에는 여기다 이렇게 도장 찍는 난이 있어요. 그래서 뭐 담당, 대리, 과장, 부장 뭐 이런 식으로 도장을 찍도록 돼 있어요. 그럼 도장을 찍는다는 얘기는 책임의 한계가 명확해지는 거죠. 자, 아까 분개장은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전표는 이렇게 낱장으로 이렇게 분개를 해가지고 다 이렇게 도장을 받는다는 거죠. 확인 도장을 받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다 모아놓으면은 어떤 역할을 하겠어요? 분개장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분개장의 어떤 문제들을 고안해서 나온 게 뭐다? 전표라는 거고요. 그냥 개념만 얘기할게요. 자, 전표제도는 뭐 여러 가지 전표제도가 있는데 주로 3전표 제도를 쓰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거래 종류 중에서 입금거래, 출금거래, 대체거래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거 똑같은 개념입니다. 자, 돈이 현금이 들어오면 입금전표에다가 쓰고요. 현금이 나가면 출금전표. 그다음에 현금이 들어오거나 나가지 않으면 대체전표에다가 기록을 하죠. 그게 3전표 제도입니다. 네, 그 정도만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설명드렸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만 좀 볼까요? 전표 장점은요. 거래 내용을 관련 부서에 신속 정확하게 전달한다. 이렇게 분개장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훨씬 더 기록을 빨리 하고 그런 장점이 있겠죠. 신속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 전표 뒤에다가 증빙을 붙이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 발생 사실을 증명하는 증명 서류가 된다는 거. 그 전표 자체가 뒤에다 증빙을 다 붙입니다. 전표 뒤에다가. 자, 그리고 아까 도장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서명란을 통해서 책임 소재가 명확해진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기록관리 업무를 분담할 수 있다. 아까 분개장은 사람이 기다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이 전표를 사용하면 그럴 문제가 없겠죠. 그런 걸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